또.
안녕하세요. 은진은진 36 무대 MC를 맡은 이하진입니다. 오늘 할 것은 춤과 악기를 연주하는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무대에 설 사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이하인,
요!
최야진,
요! 오빠! 오빠 한 명이네.
그리고 저입니다. 박수!
널 어쩌면 좋을까? 이런 맘은 또 처음이라. Up and down이 좀 심해. 조절이 자꾸 잘 안 돼. 하나 확실한 건 I don't play the game. 우리 진짜 별나대. 그냥 내가 너무 좋아해. 넌 그걸 너무 잘 알고 날 착각해. 나도 마찬가지인걸. 우린 참 별나고 이상한 사이야. 서로를 부서지게 부서지게 그리고 또 껴안아 그리고 또 껴안아. You got me feeling like a psycho, psycho. 우리 보고 말해 자꾸 자꾸 다시 안 볼 듯 싸우다가도 붙어다니니 말야. 이해가 안 간대. 웃기지도 않대. 맞아 psycho, psycho. 서로 좋아 죽는 바보 바보. 너 없인 어지럽고 슬퍼져. 기운도 막 없어요. 둘이 잘 만났대. Hey, now I'll be okay. Hey trouble 경고 따윈 없이 오는 나. I'm original visual. 우린 원래 이랬어. Yeah. 두렵지는 않아.
잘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아인이가 언니 하는 걸 보고 열심히 따라 마마무의 힙 시작합니다.
All I wanna be is 멋짐 내 맘대로 걸어. Kick it. 머리 어깨 무릎 다 힙해.
Do it, do it like me do it. 나를 따라 hey, kick it. Clap it, clap it 모두 같이 해. I love you. 네가 뭐라든 간에 Respect you. 네가 뭘 하든 간에 She's crazy. 늘 따끈따끈해. 그 관심이 따끈따끈해. 또 힐끔 힐끔 힐끔.
이제 모든 일이 가뿐해 베를린. 성공을 썰어 먹어 마치 미슐랭. 누구보다 빠른 걸음을 걸어내. 시즌 잊은 지도 오래야. 뒷걸음.
All I wanna be is 멋진 내 멋대로 걸래.
Kick it.
머리 어깨 무릎 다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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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빼빼빼 논란이 돼 my fashion. 별로 신경 안 써 그저 action. 자꾸 click me click me 홀린 듯이 shoot. Closer closer closer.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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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머리 어깨 무릎 힙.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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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머리 어깨 무릎 힙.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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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어딜 가도 넌 Reflection 빛날 수 있어. 세상에 넌 하나뿐인걸. 근데 왜 이래 네 얼굴에 침 뱉니?
날
아이씨 무대를 선 소감이 어떻습니까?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단체 춤 요즘 유행할 아무 노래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다음은 하이라이트의 아름다운 세상 악기를 연주하겠습니다.
악기 연주한다.
그래서 숨 고르고.
재밌네.
아이고.
마지막으로 멤버 뽑기 1번!
오!
안녕하세요. 뽑기에서 걸리길 잘하셨어요. 이 안에 있는 것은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니와 아진이의 엄마를 축하해 줍시다.
아, 생일이라고 그래.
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되게 가벼운데.
세상에나.
원래 선물 포장 맡은 거야.
집에서 다 포. 오. 야, 준비를 많이 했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스티커.
너 아빠가 딱 어울리는.
피카츄 짜뿌! 인형이에요. 고마워요. 아진이 아이니 엄마 생일 축하해요.
잘해.
옆으로 안 보여. 아, 옆으로 오라고 여기 여기. 어.
야, 좋다. 너 잘한다.
나와.
오, 잘했어, 잘했어.